안녕하십니까, 우량감자입니다. 오늘은 2025년 6월 1일, 5월의 마지막 날이 지나가는 새벽입니다. 좀 피곤은 하지만 5월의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또 5월달 수익이 어떻게 됐는지 공개해드리고, 저도 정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정리를 하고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동영상을 남깁니다. 5월 수익 보고 드리고요. 다음에는 그 링크에는 금통위 5월 29일 날 금통위가 있었죠. 금리 인하에 대한 얘기들을 요약해 놓은 링크를 같이 넣어 놓을 테니까 미리 보시고, 다음 시간에는 그 금통위 금리 인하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거기에 대한 이제 전략들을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에 대한 설명을 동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간략하게, 저도 좀 피곤하고 그래서 간략하게 5월 수익이 어떻게 됐는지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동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5월달 한 달은 Sell in May라 그래서 5월달은 뭐 안 좋은 계절로 들어가는데 상당히 좋았습니다. 특히 이제 그 미국 이외의 지역들이 좋았고요. 우리나라도 굉장히 그 랠리를 벌였죠. 그래서 보시면은 한국 계좌들이 좀 수익이 조금 많이 나가지고요. 미국 계좌는 좀 약간씩 손실이 났습니다만, 그래도 잘 방어를 해줘가지고 토탈 수익은 597만 5,355원이고요. 그리고 지금 채권 만기가 좀 돌아왔는데, 채권 만기가 돌아온 것들 중에서 현금으로 지금 제가 좀 목돈을 써야 될 일이 좀 생겨가지고 인출을 1,700만 원 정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 토탈 그 액티브 계좌들 수익은 한 달에 1.34%, 뭐 지금 뭐 그 분산 투자를 해가지고 제가 보기에는 월간 수익률보다는, 월간 수익이 어떻게 됐나요? 그 월간 수익이 예, 뭐, 제가 월간 수익을 확인 안 했네요. 월간 수익이 지금 코스피 기준으로는 꽤 많이 오른 것으로 알고 있는데 거기에 따라가지는 못했습니다. 어차피 안전한 계좌로 돌리기 때문에 목표 수익은 하락할 때는 좀 버텨주지만 상승할 때는 좀 많이 못 가져오는 특징이 있는데, 이번 달에는 1.34% 수익으로 마무리했습니다. 5월달. 그래서 누적 수익은 1억 4천 1억 4,174만 4,647원이 됐고요. 자산 비중 보시면은 지금 토탈 계좌는 계속 우상향하고 있고요. 우상향하고 있는 거 제가 추가 투자도 하고 있고 누적으로도 수익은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보시면 자산 비중은 한국 주식이 많이 랠리를 벌여가지고 한국 비중이 조금 올라갔고요. 채권은 만기가 좀 돌아오고 제가 이제 또 목돈 쓸 일이 좀 생겨서 뺐는데 지금 채권이 조금 비중이 좀 낮아졌죠. 그래서 rebalancing을 한국 주식은 조금 줄이고 채권을 올려야 되는데 천천히 하겠습니다. 천천히 할 거고 현금 있는 거로 채권을 조금 매입을 하고 한국 주식은 조금 줄여 가지고 채권을 더 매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그렇게 할 거고, 지금 뭐 알고 있다시피 금리가 지금 하락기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하락 시기에는 좋은 자산들이 보통 보면은 리츠 자산이 좋죠. 그리고 채권이 특히 우리나라가 지금 기준금리가 계속 하락세에 있기 때문에 금통위에서도 기준금리를 인하시켰고, 그래서 채권이 계속 수익률이 좋은데 지금 만기가 돌아와서 낮아진 거고요. 사실은 좀 올랐습니다. 수익률은 좀 오른 상태고요. 그리고 리츠는 다들 지금 수익은 좀 올라가고 있죠. 물론 이전에 뭐 내려온 거에 비해서는 글쎄 뭐 평균가 그 손실에 들어가 있는데, 근데 이거는 어쨌든 그 배당이 좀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손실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일단 국채, 미국 국채는 지금 상당히 안 좋아요. 이거는 뺀 것은 아닌데, 손실로 많이 내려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직접 채권은 좀 뭐 수익은 좀 나 있는 상태고요. 금도 최근에는 조금 요번 달에는 안 좋았네요. 그리고 자산 배분 계좌는 보시면 요번 달에 결국에는 수익으로 많이 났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패시브 투자인데도 불구하고 자산은 뭐 일단은 액티브 계좌에서 지금 목돈 쓸 일이 있는 거 이쪽으로 조금 땡겨 와서 쪽에 들어가 있는 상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자산 배분 계좌들은 잘 지켰고요. 미국 쪽으로 조금 그 비중이 높은 계좌들은 <laughs> 조금 떨어졌고요. 금 계좌는 좀 떨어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버텨줬고, 그래서 계좌의 합계는 200, 그 수익 합계는 245만 2,567원 수익이 났고요. 수익률은 0.68%, 그리고 지금 누적 수익률은 지금 초기 투자금의 5%는 아직 달성을 못했는데 4.95% 수익을 지금 누적 수익을 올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5월 달에는 굉장히 자산시장이 조금 뭐 생각보다는 괜찮아 가지고 액티브 계좌도 그렇고 패시브 계좌도 그렇고, 물론 뭐 그 벤치마크 대비해서는 그렇게 만족스러운 수준은 아니지만 뭐 어쨌든 수익을 올렸다라는 거에 그 의미를 두겠습니다. 이상 우량 감자고요. 6월달은 또 6월달도 원래 좀 안 좋은 달이거든요. 그런 114 전략에서 빠지는 5월부터 10월 중순까지는 안 좋거든요. 그래서 요 시기는 이제 지금 이제 들어오는 현금을 가지고 자산을 줍줍하는 기회로 잡아야 된다. 그리고 여러분들 10년 주기 아시죠? 10년 주기. 그러면 지금 2025년까지는 괜찮고 26년, 27년까지는 괜찮을 수도 있는데 26년, 27년은 조금 안 좋을 수도 있다. 그래서 제일 이제 지금 10년 주기에서 안 좋은 게 이제 27년, 28년 넘어가는 해가 되겠죠. 팔자로 끝나는 해는 이게 언제나 그렇듯이 제가 그 10년 주기설 이전에 동영상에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그러면 팔자로 들어가는 해부터는 좀 조심해야 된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25년이니까 괜찮고 6년, 7년에는 조금씩 조금씩 조심을 하고 팔자 들어간 해는 아주 그 보수적으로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아직까지는 좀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올해까지는 그래도 투자하는 게 굉장히 안전할 거라고 보고요. 그리고 6월부터 이제 다음 달부터도 마찬가지겠지만 7, 8, 9, 10월까지는 자산을 줍줍하는 시기다. 그래서 수확은 12월, 1월, 그리고 114 전략 3월, 4월까지 하는 건데, 요 올해는 4월 달이 많이 안 좋았죠. 하지만 이제 5월 달이 좋아가지고 좀 수익을 좀 냈는데, 일단은 그렇게 이제 대비를 하시고, 지금 금통위에서 29일 날 금통위를 기준금리를 인하시켰기 때문에 기준금리 인하에 대해서 여러분들 그 금리 인하 수혜주들, 그리고 미국도 이제 7월이 되면 금리 인하 사이클로 가니까 금리 인하 수혜주들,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장기 국채 쪽으로 조금 비중을 좀 높여도 될 시기가 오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금통위 기준금리 인하에 대해서 동영상을 만들어서 올리겠습니다. 이상 우량감자였습니다.